네, 안녕하세요. getjinx갓이킴입니다. 오늘은 또 데하카 이위신 리뷰를 해볼 건데요. 며칠 동안 좀 위신 리뷰보다는 그냥 좀 이제 솔플하고 뭐 사지정 이런 것만 했는데, 사지정이나 뭐 아워 플러스 리뷰나 했는데, 이번에 오랜만에 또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자, 오늘은 데하카 위신 리뷰하던 거, 리뷰하다 만 거 이제 다시 해볼 건데, 어, 두 번째 거 원시도전자 한번 이제 리뷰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원시도전자의 혜택은 무리 우두머리와 졸개들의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체력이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우두머리만 있어, 우두머리인데 졸개들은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clears throat> 글래빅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글링들하고 바퀴들하고 히드라들이 나오잖아요. 걔네들도 이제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체력이 백 퍼센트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공격력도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체력이 두 배가 돼요. 그리고 또 그 멀바르 아시죠? 그 군단숙, 원, 군단숙주, 숙주 그 숙주 우두머리, 두 번째 우두머리 있잖아요. 걔, 걔는 이제 막 식충들 소환하잖아요. 그 식충들의 이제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체력이 백 퍼센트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어, 이거는 뭐 설명해 드릴 게 없고, 다시 이제 이 정도로 설명이 끝내고, 또 이제 무리 우두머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삼 퍼센트 감소합니다. 뭐 이건 쿨감. 무리 우두머리가 데하카 대신 정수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데하카만 이제 그 정수를 흡수하잖아요. 이제 근데 우두머리가 대신 이제 정수를 흡수하고 데하카한테 받쳐주는 거예요. 자, 이제 불이익은 무리 우두머리가 등장하면 데하카가 전장을 떠납니다. 이제 그러니까 패널 스킬을 쓰면은 이제 데하카는 그동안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대신에 데하카 이게 활용법이 있거든요. 데하카가 아예 그냥 그 게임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땅을 파고 그 자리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데하카 힐 토템이랑 탐지기 역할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데하카 주변에 있다면, 데하카 주변에 있다면 힐 토템 해줄 수 있어요. 여전히. 무리 우두머리를 전장에 한 기만 둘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패널 스킬을 하나씩밖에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쉽게 말해서 피닉스, 피닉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닉스 일, 이신? 하고 비슷하시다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설명을 마치고, 마임은 당연히 이렇게 갈게요. 당연히 우두머리 관련된 거니까. 이거 원래, 원래 안 쓰시잖아요, 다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임무는 무작위 임무.
맵은 천상의 쟁탈전, 그리고 동맹은 알라라크. 요즘 알라라크 많이 보이죠? 삼인신이 인기가 많아서. 음, 삼인신은 일반 아워에서도 좋은데 사실 돌변에서도 되게 활용도가 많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거 덕분에 알라라크가 이제 균열, 균열 돌변까지 가는 추세가 됐죠. 물론 그렇다 해도 균열에서 막 엄청 좋다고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삼 분의 모선 빨리 뽑으면은 균열 철거도 안정적, 초반 균열 철거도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균열류에서 알라라크가 꽤 나올 거예요. 제가 알기로도. 그래도 역시 후방 균열 저격 능력은 아바투르나, 아니 뭐 아바투르, 한과오너, 제라툴 이런 애들은 너무 강력하니까 눈에 안으로 친다 해도, 눈으로 친다 해도 그래도 역시 후방 균열 저격 능력은 그렇게 막 못 미쳐요. 다른 애들에 비하면. 특히 뭐 캐리건도 후방 저격 능력, 균열 저격 능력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물론 아까 말했던 그 균열 삼 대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노바 삼위신도 요즘 균열 제거하는데 좋은 것 같더라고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알라라크는 삼위신 때문에 수요가 엄청 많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많이들 하셔요 지금 알라라크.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자, 이제 데하카 파밍 가죠.
난 살아있다. 모든 것은
저기 저거나 프로토스면은 편하죠 이제. 이렇게 하고 통과시켜줘요. 그리고 그리고 정수가 불멸자는 좀 강하니까 강하긴 한데 그래도 뭐 적당히 뚫죠. 섭취 치유량이 좋긴 좋네요. 확실히 안정적이긴 하네.
모든 것은
섭취 치유량이, 치유량이 되게 안정적이네.
알았다.
어, 이거는 Q 찍어줄게요. 이건 다시 한번 먹어주고요. 다시 도망쳐요. 한번 도망치고, 그리고 한번 또 먹어요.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피해복할 만한 게 없나요? 없으면 좋겠는데.
모든 것 정수는 내가 갖는다.
어, 여기에 아마 어, 뭉치 유닛이 일단 피해 회복을 해야 되니까 첫 공세 안정적으로 막으려면 지금 피흡 좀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저글링 두 마리만 뽑아주고, 데하카는 가스가 부족해서 제가 가스 빨리 캐는 거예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데하카 진짜 가스 엄청 부족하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피 회복해주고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게.
나는
여기 한번 핑 찍어드리고,
정수가 많다.
자, 여기도, 여기도 사이오닉 유닛이 있을 거예요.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네, 고위기사 먹죠? 달달합니다. 자, 또 고위기사 먹어주고, 이제 힐 하나 찍을게요. 힘드니까. 그리고 여기서 또 사이오닉 유닛 먹어주고, 여기서 Q 한번 땅 찍어주고. 데하카가 생각보다 강력해요. 얘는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데하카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이거는 힐량 때문에 간 거예요. 힐 하나 더 찍어주고. 원래는 섭취 찍는 게 편하긴 한데, 이거는 근데 제가 트롤해서 못 뚫려. 렙이 둘 나왔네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내 부하들이 목표를 차지할 것이다.
아니, 그냥 데하카로 먹을게요.
가스도 바로 먹어줘요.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데하카는 초반에 파밍하시다가 최적화 놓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저도 그런 적 많아요.
변화가 온다.
초반에 최적화하다가 파밍 타이밍, 아니 그, 아니 파밍하다가 최적화 타이밍 다 놓친 경우도 많고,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것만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이걸 눌러줄게요.
정수가 모자라.
아, 맞다. 깜빡했네. 그래서 블레빅은 스택은 총 삼천에 공격력 오십, 그리고 주변 주변 중계들 역시 마찬가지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로 가주죠. 가스 캐줄게요. 가스 바로 캐줄게요. 가스를 빨리 캐었어야 했는데 제가 실수했네요. 자, 이제 블레빅이 한 번 더 가죠.
공허의 어미 은폐된 적이 있다.
네, 그냥 그냥 뚫어줘요.
주의해라. 정수가
또 빠르게 뚫어주면은 이렇게 이제
정수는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간단하죠. 자, 이제 이거는 제가 그냥 패널로만, 패널이랑 데하카로만 한번 해, 한번 해볼게요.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이거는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제가. 일부러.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제가 그냥 빨리 끝내버릴게요, 이거. 빨리 끝내볼게요, 최대한.
승리에 점점 가까워진다. 정수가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아닌가? 유닛 토큰 뽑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가까이 가서. 타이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지긴 하거든요.
진화 완료.
보고 있다.
여기 한번 가주세요.
정수가
그러면은 그냥 자원도 많겠다. 그냥 병력 한번 뽑, 병력도 좀 뽑아주죠. 자원도 많겠다. 그래요. 한번 가죠. 그레이드는 다 돌려주고
정수가 나는
멀바르만 멀바르 이제 가죠, 이거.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핑을 찍어드렸는데 빨리 오셔야 되는데. 자, 이제 이것도 이렇게 가서 핑을 킬게요.
공허의 어미 몰바르 파괴해라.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자, 이 식충들도 이렇게 토템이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공격력도 늘어나고, 그쵸? 졸개들 다, 다 포함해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멀바르가 생각보다 강하죠?
나는
불멸자들 사이에서도 잘 안 죽고 그냥 라인, 그 뭐지? 기지 하나 그냥 다 털었어요. 혼자서. 역시 강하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갈레백이
그냥 진짜 패널만으로 충분히 깨지네요. 진짜 이 정도일 줄 몰랐네요. 굉장히 강한데요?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패널 하나로 그냥 다 깨버렸어요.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순식간에. 자, 이제 여기로 가죠.
변화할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패널 하나를 패널로 순식간에 그냥 끝냈어요.
수가 모자라.
자, 여기 또 이동해주고, 우두머리 지속시간이랑 그 패널 그 뭐야, 아니 그 위신 자체 그걸로 이제 연관이 되고,
정수가 많다. 다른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넣어주면서 해주고, 이거 병력 진짜 뽑을 필요 없었네.
정수는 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뭐야, 뭐야.
진화 완료.
다시 그냥 가주죠.
모든 것은 변한다.
일단 점령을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한번 그냥 빨리 가죠. 그냥 이제 다 가지러 갑시다.
변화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는 psionic 유닛이 하나도 없네요. 헤비로드에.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자, 이제 방금 뽑아둔 병력들로 같이 가서 딜 넣어줘요.
진화가
나와라 벌레야.
우두머리가 상당히 강력하신 거 보셨죠? 여기 그냥 기지 혼자 다 지가 다 뚫었어요. 멀바로 혼자서. 상당히 강력해요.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 원래는 멀바르 뽑고 싶은데, 아니 다 블레빅 뽑고 싶은데, 아, 그래도 다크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우리 발톱에 맞설 수 없다.
피충 팔천이에요. 오딘 그냥 죽죠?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오딘이 무서워요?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힐 토템은 되는데요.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힐 토템을 이용해서 할라 했는데 그냥 그냥 깨지는 이 위신의 사소한 단점이라 하면은 원시벌레 좀 남겨두셔야 돼요.
변형 완료.
캐릭터가 이렇게 숨어버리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면 자체적으로 원시벌레를 따로
내 구조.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뽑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되고 해야 돼요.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아, 끝난 줄 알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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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활정석?
이게 글래빅이 없는 게 좀 불편하긴 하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글래빅 없는 게 데하카가 들어가면 불편하긴 하네요. 이게 좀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모여버렸네?
나는
모여버렸네. 일단
나는 변해야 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일단 이건 아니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듣고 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아, 이분 에프이, 에프이, 에프이 유저시네요. 뭐, 뭐 협전은 에프이죠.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그냥 뭐 아오만 하실 거면은 사실 그래도 아무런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저는 눌러가고 어차피 어차피 드론을 눌렀어요.
진화 완료.
협전은 에프이니까요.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
월바르랑 이제 병력들까지 합치니까 엄청 강하죠.
음, 목표가 이제 내 소유가 됐군.
엄청 강해요 지금.
천상석들은 활성화되었고 울라르의 에너지는 안정을 찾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위신 원시도전자
이제 사원을 이용해 공허 속으로 들어가 아몬을 끝장낼 수 있습니다.
리뷰를 마쳐봤는데요. 어, 일단은 보시다시피 상당히 강하죠, 우두머리들이. 어, 저, 뭘, 다크룬 피통 팔천, 오딘도 웃음네요. 그냥 상당히 강력하죠. 상당히 강력하고 데하카 자체는 페널티가 아예 안 간다고 볼 수 없긴 한데, 일단 뭐 페널티라 해봤자 데하카가 그냥 숨는 건데, 데하카가 사라지는 건데, 그래도 데하카가 사라지는 위치를 잘 둔다면은 힐 토템으로는 계속 쓸 수 있어요. 힐 토템이나 탐지기용으로라도. 제가 그거를 활용을 하는 법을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말로 설명해드리면은 이제 그 뭐지? 뭐 공격할 뭐 위치가 있다, 뭐 거기 있다가 이제 우두머리 소환할 거다, 그럴 때 거기서 오래 싸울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시잖아요. 특히 그 천상석 같은 것 같은 경우에는 기지, 기지 들어갈 때, 기지 공략할 때 이제 그때 이제 미리 데하카부터 진입시켜 놓고 데하카 피통 위험해질 때쯤에 이제 데하카 혼자 감당 안 될 쯤에 이제 우두머리를 소환하고, 그리고 이제 힐 토템으로만 쓰는 거죠, 데하카를. 데하카가 숨어있는 데에서도 힐이 적용이 돼요. 그 뭐, 그거는 저희가 보여드렸어요. 아마 탐지기도 적용될 거예요.
힐이 적용되니까. 그러니까 데하카가 아예 사라지는 게 맞긴 한데, 아예 근데 게임에서 존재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고 그냥 땅에 숨어서 있는 거라서 이제 힐이나 탐지기 같은 건 적용이 그대로 돼요. 그리고 우두머리 스펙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다 보여드렸죠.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그 멀바르의 식충들 역시 이제 적용되는 것도 보여드렸고, 그 글래빅의 쫄개 그 저글링들이랑 저글링들, 히드라들, 바퀴들 얘네도 다 적용되는 거 보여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데하카 이위신 원시도전자 리뷰를 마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